안녕하세요, 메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미용실도 가고, 그리고 또 오늘은 엄마 생일이에요. 그래서 저녁에 깜짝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 제가 <clears throat> 엄마 선물은 아니고 용돈을 드릴 건데, 그냥 용돈만 띡 주면 좀 뭔가 성의 없어 보이고 괜히 준비 안 한 것 같아 보이고, 그래서 유행이 좀 지난 거긴 한데 그래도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clears throat> 미용실 가서 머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엄마 이벤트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머리를 했습니다. 요! 근데 다 내 예상이랑 <laughs> 다르게 머리가 됐어요. 나는 이제 원래 있던 그 노란 머리에서 그냥 한 톤만 다운 시키는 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쨌든 브라운 계열을 생각을 했는데 거기 미용사 선생님이 뭐라 했더라? 그런 브라운 계열로 하면은 그냥 진짜 더 이상 앞으로 염색을 하지 않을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이거 그때 전에 머리도 탈색을 한 머리라서 그렇게 바로 하면 너무 아깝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아, 내가 또 귀가 엄청 얇아서 아 그러냐고, 그러면은 뭐 그냥 뭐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했더니, 그러면 뭐 애쉬 그레이? 뭐 암튼 좀 그런 애쉬 쪽을 계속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 색깔을 염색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색인지. 카키래요. 어쨌든 좀 나이에 맞게 차분해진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또 제가 허쉬컷이랑 레이어드 컷 둘 중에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가서 이제 거기 디자이너 선생님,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미용사 선생님한테 저 이 머리 하고 싶어요! 허쉬컷! 이렇게 했더니 허쉬컷은 그거 하고 후회한 사람들이 정말 많대요. 그래서 좀 갑자기 무서워가지고 아 그러면 저 레이어드 컷 할게요. 이제 농협에 가서 돈 뽑을 거예요. 자, 방금 농협에 가서 돈을 뽑아왔어요. 10만 원을 뽑았어요. 내가 그래도 알바 돈이 없어서 용돈을 10만 원밖에 못 줘요. 이렇게. 와우. 이걸로 제가 뭐 할 거냐면, 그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그 이거 돈 이어 붙여가지고 이렇게 약간 휴지 뽑듯이 이렇게 쏴 쏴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집에 스카치 테이프가 없네. 먼저 이렇게 돈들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 후. 아이고 또 다시 접어야 되네. 밥 먹다가 자연스레 내가 휴지가 필요한 척 한 다음에 엄마한테 휴지 뽑아달라고 하는데 그 휴지를 뽑는데 돈이 나와. 그럼 막 뭐 이거 뭐야 이러면서 싹싹싹싹 계속 뽑겠지요. 이제 휴지에 붙이러 갈 건데 원래 있던 휴지곽에 이 돈을 붙이고 할 수 있을까? 넣었어요. 그래서 뽑으면 바로 쑥 나오게.
왜 웃음해?
<laughs> 웃음이?
응. 잘 먹을게.
응.
우리 연은이가 한 번씩 철이 드는 거 닮아.
나 휴지 좀.
너 뭐야?
어! 이게 뭐야?
왜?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우와!
어, 이게 뭐야?
우와! <laughs>
<laughs>
아니, 끝도 없어요!
이게 뭐야?
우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아이고, 고마워서 어떡하냐?
오늘 야간 알바 대타 있어서 지금 시간이 10시까지 알바하러 가야 돼서 대충 머리 싹 말리고, 아우 귀찮아. 그때 언니가 사준 립밤 완전 잘 쓰고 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일 터졌네.
닦아야 돼요. 전자레인지가 더러워서 뜨거운 물 부어서 닦을 거예요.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44분. 뭐 딱히 졸리진 않은데 뭐랄까 눈이 좀 뻑뻑하고 딱 이 시간대부터가 시간이 진짜 안 가고, 그리고 방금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왔는데 와, 그냥 그 찝찝함이랄까? 그것 때문에 잠도 뭐 졸리진 않았지만 괜히 잠도 더 깨고 돈 벌기가 그렇게 순탄치가 않습니다. 퇴근까지 한 5시간? 저 뒤에는 폐기. 이렇게 한 5시까지 카운터에 있다가 쓰레기 버리러 가고 사장님 오면 아자아자 화이팅! 편의점이 호텔이랑 붙어있는 데라서 호텔 쓰레기 버리는 데에다가 버릴 거예요. 쓰레기장 냄새. 네, 지금 시간이 8시 50분이에요. 원래 오늘 아침 8시 퇴근이거든요. 근데 일이 조금 일찍 끝나서 한 집에는 7시 40분쯤에 도착했는데 엄마가 어디 데려다 달라고 해가지고 데려다 주고 오는 길이에요. 지금 잠을 한숨도 못 잔 상태고, 근데 뭔가 이렇게 아침에 밖에 나오니까 뭔가 바로 집에 들어가기는 싫어가지고 아까 함덕 들렸다 왔거든요. 와, 근데 함덕 바다가 엄청 예쁜 거예요. 오늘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그래서 함덕 바다 함덕 잠깐 들려서 바다 구경 좀 하고 그러고 들어가려고요. 뒤차 왜 이렇게 붙어? 뭐가 저렇게 급해? 뭐야? 아니, 그렇게 급하면은 어제부터 나오든가. 어이없어. 쫄았네. 아, 이 노래 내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2학년인가? 때 축제로 이 노래를 췄었죠. 나름 기호 맡았는데. 에에에에에에에 21 랄랄랄랄라 21 A A A A You kiss and blame sound. Hey. Ho. 와, 바다 보세요. 엄청 예쁘지 않아요, 색깔? 완전 완전 에메랄드야. 여기 바다가 함덕바다입니다, 여러분. 아, 아까 아침에 색깔 진짜 예뻤는데 지금 진짜 저밖에 없어요. 슉슉슉슉.
와, 카메라에 이렇게 담기네? 실제로 보면 바다 참 예쁜데 카메라에 안 담겨서. 와, 차 속이 따뜻하네. 집으로 Let's go. 도착했습니다. 멘탈은 붕괴, 멘붕. 도착. 집 도착. 우와. 씻고 자야지. 뿅.